자, 오늘도 고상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아주 부담스럽게 또 게스트분이 앞에서 눈을 초롱초롱하게 뜨고 저를 보고 계시는데요. 오늘의 게스트는 바로 허영지!
안녕하세요. 사랑둥이 영지입니다. <laughs> 사랑둥이 영지입니다. 챙기고 졸기. <laughs>
예, 자, 오늘 또 고상쇼 보셨어요?
아, 봤어요.
어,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지금 랄랄 그리고 이희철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네. 랄랄님, 희철님, 네. 예.
어때요? 이제 두 편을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굉장히 고품격 <laughs> 토크쇼가 아닌가.
음. 어, 어, 아, 생각보다.
네, 생각보다. 네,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여기 상태가 굉장히 처절한데 여기 <laughs> 스튜디오 상태가 이쁘게 나와.
음. 음. 근데 이쁘게 나오죠? <laughs> 음.
<laughs> 아니, 너무 고품격으로 나와.
그렇죠, 그렇죠. 이게 지금 스튜디오가 처음에 보신 분들은 어! 이러고 들어와요.
그러니까.
약간 폐가 느낌 나고 약간 그 무당집 같기도 하고, 근데 또 방송에 나가면 아주 깜짝같이 나갑니다.
어, 그러니까. 어. 네. 너무 이쁘게 나오던데? 응.
그럼요, 그럼요. 오늘 첫 번째 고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고민을 또 안고 왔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거 찐, 찐 고민.
찐 고민.
근데 언니라면 해결해 줄 수 있어. 아, 도사님이라면 해결해 주실 수 있어.
전 도사가 아닙니다. 전 타로마스터. 도사님은 <laughs> 어디서 나온? 첫 번째 고민 한번 들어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친언니랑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네.
어, 허송연이랑 함께하고 있죠.
생각보다 많이 안 돼요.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 조회수가 안 나와서 힘드십니까? 아니면 유튜브 운영하는 게 힘드신 겁니까?
조회수요.
에이씨, 운영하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어,
어, 운영은 왜냐면 우리가 한다기보다는 유튜브 팀이 있는데 유튜브 팀도 고민인 게 자매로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생각보다 어렵다.
음, 그치. 아, 최근에 한 콘텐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건 낮술 컨셉인데, 네, 그 고민을 가지고 오신 분들을 고민을 들어드리고 그냥 술 한잔 하면서 안주 먹으면서, 네.
낮술. 음. 오. 아, 너무 뻔한 콘텐츠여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래요?
고민 프로그램 너무 많아요.
음. 이것도, 이것, 이것도 뻔한 건가요?
이것도 제가 하고 있고. 아니, 저는 얼굴이 뻔하지가 않아서. <laughs> 이런 비주얼이 뻔합니까? 아니잖아요.
아, 근데 오늘 너무 이쁘게 했어, 언니.
어, 아, 오늘은 또 허영지가 온다서 좀 아이돌 컨셉으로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아이돌처럼, 어.
네. 아니, 그래서 고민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
음.
뭐 요즘에 유튜브든 뭐 이런 지상파든 너무 많고, 고민 프로그램, 술 먹는 프로그램도 너무 많고.
맞아.
그래서 약간 그런 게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그래서 내민 거는 자매랑 함께 고민을 풀어나가는. 뭔가 혼자가 아니라 이렇게, 왜냐면 내가 이 의견을 내면 언니가 또, 어, 근데 거기 그거에다가 이렇게 하면서 또 덧붙이고 약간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풍부해지긴 하더라고, 토크가.
어, 음, 어, 토크는 풍부하지만 조회수는 풍부하지 못했군요.
최악이에요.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최근 조회수 어떻게 돼요? 어제 올라간 거예요?
삼천육백.
아, 샵비도 안 나옵니다, 그것도.
아, 안 나와. 안 나와. 지금 안 나와.
아,
그러니까 지금 아, 뭐가 안 나와.
구독자 수는 몇 명입니까 지금?
사만 명.
아, 힘들겠군요.
육만.
커피값도 안 나오고.
그날 커피 한 잔씩 마시면 적자예요.
그러니까 완전 적자예요 이거.
네.
역대 게스트분들 말씀해 주신 있나요?
국주 언니.
어, 국주 언니.
그리고 누구지? 아.
아니에요. 이건 자를 수가 없어요.
아니요, 내가 갑자기 들어가지고 질문이 아니야, 질문이 가.
많은 게스트분들이 나왔을 텐데 지금 국주 언니 하나 기억하는 거.
아, 왜냐면 언니가 소주 세 병 때려 마시고 간 게 막 기억이 안 나요. 한 시간 반 동안. 한 시간 반 동안 혼자 소주 세 병을 써서 국주 언니, 그리고 우리 카라의 귀염둥이 햄스터 언니, 승현 언니, 그리고 젤라비라고 이제 또 핫한 언니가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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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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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니랑 음.
아,
아, 아, 그리고
아, 인성이 좋지 않습니다, 이거.
아씨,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오마이걸 효정이.
어, 어, 어우, 게스트 빵빵하네.
예, 이렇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이분들한테도 죄송한 게 <laughs> 정말.
어,
네.
갑자기 이렇게 자숙 모드로 간다고?
네.
아, 너무 슬프네.
음, 더 잘 되고 싶어.
어, 아니 그러면은 조금 컨텐츠를 조금 안 해서 조금 바꿀 생각은 해봤어요?
어떻게?
아니 저는 안 봐서 몰라요.
<laughs> 아니.
저는 그 삼천육백 명이 안 들어요. <laughs> 미안해요.
<laughs> 아니, 낮술 마시면서 그리고 핸드폰을 털어.
어. 야, 누가 나가냐? 이거 누가 나가 핸드폰을 털면.
근데 스크린 타임.
아, 이, 요렇게 해서 딱 하면 뚜루룩 뜨는 거?
어, 뜨려가지고 뭐 몇 시간, 몇 시, 어, 몇 시간을 하는지 이게 아이폰이나 이런 거 뜨잖아.
백, 백그라운드? 아, 이 게스트 구하기 너무 힘들겠다.
너무 힘들어.
이 어떻게 핸드폰을 터는데 누가 나가요 그거를.
아이돌 분들 하는데 매니저님 표정들이 많이 안 좋더라고.
많이 안 좋지.
어, 음, 많이 안 좋더라고.
아, 아니 그러면은 나는 또 그런 생각도 들어. 혹시 고민을 잘 못 들어주는 게 아닐까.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음.
내가 고민을 기가 막히게 들어주더라고.
누, 누구 아이, 누구 생각이, 누구 의견이야 이거는.
내, 에, 내 의견이 아니라 그걸로 이렇게 섭외가 들어와. 그러니까 지금도 아이돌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있고 내가 막 이렇게 고민 상담을 하면 다들 너무 좋아해서 가.
오, 오,
나한테.
음, 그럼 아이돌들이 예를 들어서 선배님 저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응. 열심히 해. 자지 말고.
잠시만요. 이러니까 안 되죠. 존나 극티네요 이거.
<laughs> 나
아니 자유롭고 싶어요. 그러면은 이 일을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면 희망을 주는 게 더 그래. 더 나쁜 거야. 예를 들면 자유롭고 싶어 하면 예를 들면 그래요?
아니, 음.
어 정말 이게 더 나쁜 거야. 왜냐면 지금 자유롭고 싶어서 근데 지금 계약이 얼마 남았죠? 지금 육 년 남지 않았나요?
그럼 그 육 년을 채우시고 자유로워져요.
음. 어.
이렇게 이게 맞, 맞는 거지. 왜냐면 나는 나, 음.
음, 아니 그러면은 돈 벌고 싶다 그러면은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지금처럼 개처럼 소처럼 일해야 돼.
아 잠시만, 이게 뭔 말이야 이게.
아, 맞지?
아니 고민 상담을 못 하시네요.
어, 그럼 언니 어떻게 해야 돼? 전, 저 언니 나 돈 많이 벌고 싶고 진짜 조회수 떡상하고 싶어요.
네가 우선은 잘하는 게 뭐니?
전 만능이라서 다 잘합니다.
아, 만능이야.
네.
근데 돈을 왜 못 벌까?
이게 좀 마음 아픈데? <laughs> 아니야, 언니도 못하네.
<laughs> 아니 나는 상처를 준 게 아니라, 아니야 근데 나는 뭔가 자세히 들어가서 얘기를 하는데 너는 그냥 뭔가 성의가 없어 보이잖아.
상처를 주네. 티야? 아, 그래? 그러면 한번 자, 그럼 조금만 더 자세히 들어와 줘봐.
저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지만 공개 연애하고 싶어요.
아, 어, 그러면 근데 그거는 너도 힘들걸 하면서.
선배님 해보셨어요?
아이씨.
<laughs> 죄송.
아이씨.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제가 한번 그러면은 한번 타로를 한번 봅시다.
음. 네. 아, 맞아. 이거, 네.
어떻게 해야지 조회수 떡상할 수 있을지.
맞아.
아 근데 조회수 떡상이라는 게 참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뭐 칠 년째, 아 유튜브는 제가 지금 한 사 년 오 년째 하고 있고 방송한 지는 칠 년째인데, 아 이 유튜브가 참 어려워요.
음, 음, 음. 음, 음.
흐름도 너무 빠르고. 한번 봅시다.
맞아.
두 장만 뽑아보세요. 어, 요거 한 장.
아, 바로바로 뽑지.
네. 자, 우선은 왜 안 되는지.
오케이. 어, 같이, 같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애드립을 생각해야 돼서. <laughs> 저 먼저 봅니다. <laughs> 음, 아, 아주 좋은 말이 나왔어.
어,
어, 우선은 왜 안 됐는지 보면은 안 되는 거를 지금 딱 카드를 보니까 지금이 아니면 안 된대요.
응. 어,
우선은 잘 될 수 있는 확률이 너무 큰 거죠.
어, 어.
지금 이제 열심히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은 어, 지금이 이제 다지고 있는데 왜 안 됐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관점의 전환이 필요하대요.
꾸준히 하고 있고. 음, 음. 우와.
관점의 전환.
어, 이거 뭐야? 이거 원래 구라잖아, 언니.
무슨 구라예요? 뭐 무슨 구라를 깠죠 제가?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이게 바로 점이.
관점의 전환이 필요하대요.
우와.
이 관점, 어떤 관점을 전환해야 될지 생각을 해봤는데 허영지가 관점을 바꿔야 돼요.
내가?
지금 고민을 들어주는 꼬라지가 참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그 관점을 바꾸세요.
어떻게 해볼 거야?
뭔가 지금 너무 T처럼 보이잖아.
아, 진짜.
좀 F처럼 하면 어떨까?
그럼 너무 나처럼, 나 그럼 맨날 울어, 언니.
오?
그러면.
그게 더 잘 먹힐 수도. 아우, 만약에 F처럼 가면 잘 될지 안 될지 한 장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장만.
카드를 잘 못 피하시네요.
아, 그 딱 숨어 있는 게 있어요. 딱. 지금 제가 여태까지 조언해줬던 그 F처럼 정말 진실되게 눈물도 흘리면서 조회수를 생각하면서 집도 좀 짜고, 어?
음. 음.
또 관점을 좀 전환해서 했을 때 잘 될 수 있을지 안 될 수 있을지. 탁. 듣는 것이 답이래.
그 들어주는 거야 계속.
지금 아니요.
아니.
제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laughs> 아.
지금 제가 한 말이 정답이란 얘기인 거죠.
아.
듣는 것이 답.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허송연과 조금 진지하게 울으면 어때?
아, 이거 믿게 돼. 어. 음. 음.
그게 다 진실된 거잖아. 네가 뭐 갑자기 울어봐요. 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내가 마음 안에 깊은 곳에 공감을 하고 눈물을 흘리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고민 상담을 해주면은 되지 않을까.
맞아. 음, 그럼. 맞아.
듣는 것이 답. 어, 저 한번 초대해 주세요.
어, 진짜?
어, 그럼요.
어, 너무 좋아.
저 한번 초대해 주세요.
그럼 내가 고민 상담 해줄게. 열심히 해. 자지 말고.
잠시만요. 이러니까 안 돼요.
<laughs> 지금처럼 개처럼 소처럼 일해야 돼.
아, 잠시만. 이게 뭔? 근데 뭐 저는 그냥 술 먹으러 갈 생각으로 가긴 할게요.
아, 술은 어떤 종류든 원하시는 거.
어우, 전 로얄 살루트요.
죄송한데 저 지금, 지금 삼천육백 지금 조회수, 예, 이분들, 예.
아, 죄송해요. 삼천육백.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 저는 그냥 뭐 막걸리나 먹겠습니다.
지금 피디님 애기까지 이제 구월에 나와요.
그러면 전 아리수를 먹고 가겠습니다. 뭐 먹을 게 없네요, 사실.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뭘, 뭘 마셔요.
<laughs> 아니야.
그냥 수돗물이나 한 잔 주세요. 네네. 그럼 먹고 가겠습니다.
<laughs> 알았어요.
어, 그러면 조만간 제가 또 그 허자매 채널에 컨텐츠 이름이 혹시 어떻게 돼요?
아, 고마워. 네. 네. 낮술.
나 성의가 너무 없네 그냥.
아니, 이,
유튜브 얘기도 나왔으니까 또 허자매 채널 또 구독자도 좀 걱정이라며 또 홍보도 좀 하고 가세요.
어, 우리 풍뎅이 분들 안녕하세요.
어, 잠시만요.
예.
핑댕이라 그러셨죠?
아니, 풍뎅이.
아, 잠시만요.
풍뎅이, 풍뎅이, 우리 풍뎅이.
기회는 박탈됐습니다.
아니, 아니, 한 번, 한 번 다시 한 번.
<laughs> 네, 알겠어요. 풍뎅입니다.
네, 우리 풍뎅이 분들 안녕하세요. 어, 영진데 도와주세요.
아, 잠시만요. 홍보하라지 구걸하라고 한 적 없어요. 아, 자기 박탈입니다.
아니지. 이게, 이게 진심이지, 언니.
어. 어.
언니가 방금 한 대로, 너가 느끼는 대로 해봐라.
아, 그쵸, 그쵸. 어.
아, 더 긴 말 필요 없어.
어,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laughs> 음.
구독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알림까지는 바라지도 않을게요, 여러분.
음.
네.
<laughs> 아니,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카라, 대한민국을 뒤흔드는 허영지가 지금 파리마냥 빌고 있습니다.
아니, 왜냐면, <laughs> 왜냐, 우리 피디님, 우리 피디님 다음 달에 애기 나오는데 <laughs> 분유값이라도 벌써.
<laughs> 아, 근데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저도 가끔씩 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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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요?
네네네, 가끔씩 봐요.
어떤 게 재밌었죠?
채널 자체가 재밌더라고요.
<laughs> 야, 아, 아, 오케이.
<laughs> 제가 조만간 또 진짜 한번 나와서 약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그 네 채널이 힘들다고 커피를 못 마시니까 여기서 그냥 다 빨고 가는구나.
어, 고민 해결됐어요.
고민 해결되셨어.
네, 진짜 감사해요.
아, 너무 잘 됐네. 너무 잘 됐네.
진짜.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아, 안 돼, 안 돼.
이제 가세요.
아직 큰 게 남아있어요.
<laughs> 허영지의 솔로 앨범이 나옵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진짜 데뷔 구 년 만에 첫 솔로여가지고.
첫, 첫 솔로야?
첫 솔로야, 첫 솔로야.
몰랐어. 그거는 몰랐어.
어, 그러니까 첫 솔로야.
어.
그래가지고 사실 구 년 동안에 사실은 마, 많은 기회들이 있었어. 뭐 솔로로 할 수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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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항상 뭐가 이렇게 어긋나서 준비하다가 빠그라지고 준비하다가 빠그라지고, 그래서 내가 마음고생을 엄청 많이 했는데 착착착 뭔가 진행이 착착착 되는 거야 이번에는.
어. 음, 음.
그래가지고 성공적으로 잘 했으면 좋겠다라는.
곡 소개 좀 한번 뭐 좀 부탁드립니다.
네, 타이틀곡 러브는 이번 아까 영지와 함께 떠나는 여정을 담고 있는 그런 의미를 좀 담았고요.
음.
엄청 좋아요. 일단 그냥 저는 아, 일단 곡 소개 필요 없이 들어보세요. 들으면 그냥 너무 쉽, 쉬운 곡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떻게 보면 신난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어. 또, 또 밀어요?
나 빌어 빌어.
엘오브이이. 얼마 준비 기간은 얼마나 됐어요?
세 달?
짧네? 그래서 요즘 되게 빠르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아니, 그걸 떠나서 이제 다, 너, 난 다섯 명이 하던 거를 이제 다섯 명이 할 때는 내 파트 딱, 탁 멋있게 하고 탁 들어가서 좀 쉴 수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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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나만 내가 계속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 이게.
그럼. 어. 아니 그래도 뭐 한 소절 들려주세요.
응.
그래도.
난 나의 네.
아 잠시만요. 저작권 때문에 육 초만 해주세요.
오케이. 난 나의 L O V E.
일, 이, 사, 사. 그만하세요. 네.
아, 사 초밖에 안 했잖아. <laughs> 사 초밖에 안...
안, 안전권을 위해서 사 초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알았어.
<laughs> 어, 그게 포인트 한 번 좀 알려줘봐요.
아.
그 얘기 나온 김에 포인트 한 번.
그르릉. 후후후후후.
우우우우우우.
피리 부는 것처럼.
아, 피리도 이렇게 불면 안 돼. 피리는 뿌뿌뿌 이렇게 불러야죠.
그럼 어떻게 불어야 되죠? <laughs> 그거는 빵빠레잖아요.
피리는.
빵빠레.
이 누가 피리를 이렇게, 피리는 아니면 <laughs> 이렇게 해서 그 춤 다 추다 갑자기 뿌뿌.
<laughs> 아!
아, 이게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템포가 빠른 노래예요, 언니.
그럼 손가락 빠르게 하면 되죠.
<laughs> 아이씨.
뿌뿌뿌 하면 되죠.
아이씨.
<laughs> 아니 그러면은 요즘에 사실 그 차트 진입도 너무 힘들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것까지 바, 안 바래요.
어 그럼 뭐 아니 차트 진입은 해야지.
아, 하고 싶어요.
아니 왜 이렇게 무슨 컨셉이 이렇게 불쌍하니?
언니. <laughs> 너, 나 여기 나오니까 불쌍해졌어.
자, 차트 진입 한번 볼까요?
아, 어, 좋아.
차트 진입부터 한번 봅시다. 아니야, 차트 진입이 될지 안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될지 안 될지 맞아. 쉽게 갑시다.
자, 그렇게 뽑지 마시고요.
네.
뿌뿌뿌 하면서 해주세요.
아. 후후후후후.
<laughs> 하...
아이씨.
데뷔 구 년차 카라로 활동을 이제 구 년을 했죠.
어.
많이 했습니다, 허영지.
이게 왜 떨려?
근데 첫 근데 요번에 딱 이제 또 선보이는 첫 솔로 차트 진입이 되는데 없는 걸 왜 그렇게 마셔요?
나, 짜증나. 이거 왜 떨려?
하나 사줄게요 또.
음, 음, 음. 맛있어. 여기 맛있어요.
네. 그래서 차트 진입 가능할지 안 갈지 그걸 또 궁금해 하셨잖아요.
음. 음. 음.
허영지의 선택을 믿어라.
어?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어, 맞아. 나, 왜냐면 난 사실, 안, 사실은 사람, 주변 사람들 요새 챌린지 찍고 다니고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이틀, 삼일 있다 연락이 와.
음, 음. 어.
나 자기가 흥얼거리고 있었는데 그게 네 노래였다고.
어.
그래서 야, 놀랬어. 아직 지금 녹화 기준으로는 아직 안 나올 텐데 사람들이 야, 미안해.
어. 어, 어.
야, 흥얼거리고 있었다 이러고 한 번 찍은 분들이 막 이거 막 제스처 하다가 아이고 야 이거 하면 안 되지 막 이러고 막 이러, 이러셨단 말이야.
오. 그러니까 허영지가 요번에 첫 솔로곡을 이제 엘오브이이, 러브로 이제 나왔는데 그 선택을 믿으래요.
음.
그러면 차트 진입이 된다는 거예요. 하, 됐네.
감사합니다.
일 위 한번 볼까요?
아니.
<laughs> 한번 봐요, 그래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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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일 위, 일 위 가능할지?
비웃는 거야, 찬중, 찬중님! 아니, 그냥 저분은 지금 유튜브 보고 있는 거야.
그, 음.
<laughs> 지금 이거 유튜브 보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자, 일 위.
오케이.
요즘에 뭐 너무 많은 아이돌이 있잖아요. 뭐 최근에 또 컴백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제가 알기로 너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서 얘기를 하지 말죠. 네. <laughs> 뭐 솔로곡 전부터 좆될 수는 없으니까.
예.
자, 과연
네. 일단 일 위 할 수 있는지?
참 이 고상쇼가 참 신기합니다. 저희가 아까 전에 무슨 말을 했죠?
근데 여기 고상슈였어요, 이름이?
네. 그것도 모르고 오셨어요?
이, 아. 네.
그저 신곡 홍보하려고 오셨군요.
<laughs>
어, 뭐 컴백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고 사실 요즘에 너무 이제 루키들도 많고.
음, 음, 음. 음. Rookie, rookie. Super rookie, rookie, rookie.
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어, 음, 자를게요.
레드벨벳 좋아요. 아, <laughs> 왜, 왜, 왜?
<laughs> 걱정하지 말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어? 근데 카드부터 보여줘.
위기가 곧 기회다.
어? 우와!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컴백을 할 거고 지금 요즘에 차 진짜 너무 힘들잖아요, 일 위 하기가.
맞아.
하지만 허영지 기회다.
이걸 기회로 삼아서. <gasps> 대박.
이제 솔로로서도 이제 입지가 이제 다져진다는 얘기인 거지.
어, 근데 이거 진짜 이상하다, 이 카드.
너무 이상하죠?
음.
일 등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어, 너무 좋은 카드만 나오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신곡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감사해요. 진짜 또.
또 신곡 한번 들어달라고 또 한번 구걸하세요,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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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laughs>
<laughs> 한 번씩만 네 클릭해서 들어주세요.
네, 어, 오늘 또 우리 영지 씨가 나와서 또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물론 또 신곡도 나오니까 겸사겸사 얘기를 했는데 뭐 고상쇼 오기 전에 사실 뭐 걱정한 거 없었어요?
네. 네. 네.
음, 걱정을 좀 하고 오시면 안 될까요?
음. <laughs>
아니 그냥 아무쪼록 또 이제 신곡 나오니까 첫 솔로고 하니까 괜히 나는 첫 솔로부터 내가 긴장이 되더라고.
맞아. 어.
그래서 너무 잘 됐으면 좋겠고 또 대박 나서 일 위 해서 또 다음 곡으로 또 만나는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네.
제발.
고생하셨고요. 가세요.
끝이에요? 어, 여기 엔딩이 어떻게 돼?
네.
뭐 이런 거 고상 쉬어 이런 거 없어?
가세요. 가세요.
알았어. 안녕히 계세요.